이러면은 잠깐만, 이렇게까지 하려고? 하하, 귀여워요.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밀어서 힐해주고, 제발 제발 형님, 내가 다 해줄게. 나이스. 우선 잔나고 제국의 명령 때문에 전 시즌보다 더 좋아지긴 했습니다. 무조건 제국의 명령을 가주셔야 돼요. 선픽하면은 이 점 오 티어 정도로 되게 안 좋고 후픽하면은 일 점 오 티어입니다. 선픽만 안 하시면 돼요. 챔프 상성은 딜 강한 애들한테는 대부분 져요. 뭐 제라스나 카르마나 뭐 진짜 원거리 딜 강한 애들한테는 다 져요. 잔나도 라인전에서 손해 안 보면은 진짜 한타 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캐리하면 되고, 잘 맞는 원딜은 진짜 베인, 시청자분들이 제가 진짜 안 맞는다고 많이 하는 베인이랑 너무 잘 맞습니다. 어, 대부분 다른 원딜이랑도 다 잘 맞는 편이고, 안 맞는 거는 세나랑은 진짜 안 맞는 것 같고, 룬은 유성, 마나순환 팔찌, 깨달음을 가거나 아니면 기민함을 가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요즘에 깨달음이 너무 좋아져서 깨달음을 많이 가는 편이고, 무리를 걷는 자나 아니면 요거 가주시면 되는데, 로밍 위주로 할 거면 무리를 걷는 자, 라인전 위주로 할 거면 주문장렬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해 맛이랑 끈질기 사냥꾼, 그리고 정연치 두 개의 방어력 요렇게 가주시면 되고, 템트리는 쿨감신 아니면 신속신인데 제 취향은 신속신을 더 많이 갑니다. 그리고 절대 진짜 무조건 중요한 거, 제국의 명령을 무조건 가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팀에 정글과 원딜이 에이피 개수가 있다. 그러면 흐르는 물의 지팡이. 그게 없으면은 향로를 먼저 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순서만 바뀌시면 됩니다. 에이디가 많으면 향로부터. 그 다음에 요렇게 갔는데도 게임이 안 끝난다. 그러면은 구원까지 가주시면 돼요. 본인이 좀 미카엘을 좋아한다. 그럼 미카엘을 가주셨는데 미카엘을 언, 어떤 타이밍에 가주냐? 보통은 요 타이밍에 가주거나 이렇게 순서가 바뀌셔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 팀 원딜이 정화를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제가 탱 서폿이면 무조건 탈진, util이나 아니면 원거리 그 딜 서포, 근데 util하는 애들은 무조건 탈진 아니면 방어막을 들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상대 탈진 들만한 애가 없잖아요. 그래서 방어막을 들어줍니다. 왜냐면은 상대가 저만 노려요. 그래서 무조건, 그러니까 원딜 입장에서는 제가 방어막 들면 당연히 좋아하지 않겠죠? 근데 제 입장에서 원딜이 정화 들면 당연히 좋지 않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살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탈진을 들어줘도 되는데 상대의 탈진 들만한 애들이 딱히 없고, 오히려 탈진을 들면 제가 죽을 상황이 많이 나올 수 있어서 저는 솔직히 우리 팀 정화를 들었을 때는 방어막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어, 잠깐, 이즈리얼이 연운으로 안 들었어요. 어이씨, 두꺼운데? 원래 이즈리얼 잡밥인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더블유를 계속 맞춰줍니다. 어차피 얘는 정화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쉽게 죽진 않거든요. 레오나, 어떻게, 어떻게 보면 레오나 카운터가 정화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조합은 제가 원딜이어도 정화를 들긴 들을 것 같아요.
상대 조합은 너무 심하니까 이렇게 더블유 해주시고 뒤로 빠주시면 돼요. 딜교환. 딜교환 미친 딜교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레오나 상대로는 이 레벨. 잠깐만요. 이러면은 Q를 찍어주고 Q 찍고 띄워주고 평타하고 탕탕탕. 정화 있죠? 정화 써야죠? 아, 정화 그냥 아끼네. 오케이. 정화 아끼는 거 나쁘지 않고 앞으로 가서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슬슬 레오나가 이 렙이 찍기 때문에 살살 조심해주고 더블유 찍혀주고 얘 이 렙 되자마자 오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은 잠깐만, 이렇게까지 한다고? 우선 씹긴 씹었어요. 네, 아마 정화 있고 람머스가 아직 이 레벨이라 쫄지 말고 이렇게 더블유 계속 맞춰줍니다. 그냥 람머스 와도 데려갈 수 있단 마인드. 람머스가 어차피 돌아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와도 여기다 해주시고요. 계속 계속 압박해주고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압박해주고 저한테 만약에 하면은 그냥 Q로 딱딱딱 해주면 되죠. 회오리로 띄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람머스가 저희를 엄청 노리고 싶어 할 거거든요. 얘가 센스가 있으면 람머스일 걸 대신 맞아줄 텐데 그 센스까지 기대하는 거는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라서 람머스 오면 줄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상남자라서 쫄지 않습니다. 람머스가 아래일 가능성이 많아서 지금 근데 상남자긴 한데 살짝 쫄게요. 얘는 안 쫄아도 되는데 그렇게 하실 거면 쫄아야죠. 죽었죠?
블러
이게 이 사람이 만약에 저랑 듀오하고 있었잖아. 그럼 제가 알려주는데 듀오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람머스가 무조건 올 수밖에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카림이 여기 있고 지금 반을 나눈 형태이기 때문에 루시아님이 살짝 조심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조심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죽은 거죠. 저는 이렇게 상남자처럼 계속 싸워줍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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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상 뜨자. 이 대일 한 번 더. 이 대일 뜨는 척 하면서 라인 관리해주면은 저희한테 엄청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라인 관리해주고, 라인 관리해주고, 라인 관리해주고. 얘네 열받죠? 얘네 이 상태에서 라인으로 가는 거는 열받거든요. 어, 열받게 하고 리콜까지 끊어버렸어요. 그러면은 너무 사랑스럽죠? 어, 루시안 입장에선 제가 너무 사랑스러울 거고, 여기서 더 사랑스러워지는 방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가서 여기다 와드 딱 이렇게 하고, 이 새끼가 어디서? 어? 이 대일 딱 떠버립니다. 어, 이즈리얼 이러면은 그냥 열받아 뒤져요. 아마 진짜 열받아 뒤질 거야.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하 <laughs> 열받아 죽어요. 열받아서 미쳐요. 알겠죠? 어, 이러면은 이즈리얼은 이 씨에스를 진짜 미친 듯이 많이 놓치는 거예요. 이거 다 놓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계속 사려줘야 돼요. 저는 살짝 실수하면 죽거든요. 아니 레오나님 너무 상남자잖아. 루시안님도 지금 no spell이라서 차라리 제가 맞아주는 게 낫겠다. 루시안, 아, 네, 너무 이즈리얼 템이 좋은데? 설마 이거 앞비전 하진 않겠죠? 어, 대포 먹으려고 하면 이렇게 때려줘야죠. 네, 우리 팀 자, 와주시면 안 되나? 얘는 너무 나대거든요? 네, 나댐증 걸리셨어. 이러면은 제가 헤카림이 오고 있기 때문에 살짝 앞무빙해서 이렇게 때려주고 계속 제가 일부러 물려주는 게 낫거든요? 여기서 일부러 앞무빙 해주고 어, 이러면은 갱은 안 되겠다. 음, 안 맞아요. 잔나는 이속이 빠르니까요.
드레이븐 종특. 헤카림님 그냥 top 백팔 개, 백팔 갱 해주셈. 드레이븐 top 드레이븐 같은 거 골라놓고 이러면은 꼴불견이긴 하죠. 괜찮아? 오, 형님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잘 맞춰. 이건 뭔? 오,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맞아준다고? 어, 잠깐 앞비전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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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해요, 형? 형, 올 게 뭐 있다고 쫄아?
신속하게.
응? 까비. 너무 쫄으셨네? 아, 이거 지우고 싶긴 하는데, 이거 지, 지우면은 너무 위험한 거 알죠? 저는 계속 상남자처럼 합니다. 여전히 돈도 없어요. 와, 진짜 정글이 너무 착하다. 이걸 top을 계속 가죠? 너무 착한 거 아니야? 너무 착해요. 근데 저거는 안 가주면 게임을 지긴 해. top 드레이븐을 한 순간 열받아도 top을 가줘야 되거든요?
원하신다면요.
나는 이 대일 라인전 할 건데. 앙. 때리면 어쩔 건데. <laughs> 하하하, 귀여워요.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몰아붙이고 힐해주고. 제발. 제발 형님, 내가 다 해줄게. 나이스. 진짜 너 아니었, 너 나 아니었으면 진짜, 진짜, 어? 서포터가 에프람 아니었으면 너 죽었어! 한 번 더 할래? 어때요? 어때요? 제 오더? 이전에 좀 빠지면은 회오리? 제발 한 대만. 이거 잡았어요. 멋있죠? 사람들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멋있죠? 요거까지 해주고. 아, 잠깐만. 아니, 일로 오면 안 되냐? 아, 그런 거 같은데? 응, 좋았어. 버리고 집 갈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주로님 일 대일 뜨실까요? 아, 아, <laughs> 안 맞아요. 이즈리얼 형님 열받아 죽겠죠? 어? 열받아 죽으실 거야. 아, 내가 열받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어? 어, 죽었다. 안녕히 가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형님 왠지 남 탓할 것 같기 때문에 바로 차단. 어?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까지 한다고? 이렇게까지 한다고? 헤헤, 이게 나야. 방어막, 방어막 왜 가는지 알겠죠?
적을 당했습니다.
이제 얘 정화되니까 아마 얘는 살짝 맞아도 되거든요. 어? 아, 예. 우선 계속 루시안의 정화를 계속 봐줍니다. 얘가 정화 있냐 없냐에 따라서 살짝 다르기 때문에. 아니 이거 왜 맞아주는 거예요 형님? 어? 대포 못 먹게 하려다가 형님이 죽겠어. 그러다 죽으시겠어요? 저는 살짝 조심해줍니다. 어차피 얘가 정화 있어서 웬만하면 얘를 몸빵으로 해주는 게 좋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top, top 보기도 싫다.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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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때려 무조건 때려. 너가 이겨. 나이스. 되나요? 더블 방 나이스. 기분 너무 좋고요. 제가 캐리 갑니다. 잔나는 요즘에 캐리형 챔프다. 알겠죠? 잠깐만. 어? 천천히 얘부터 가지고 우리 팀 궁해서 다 힐 다 줘요. 힐 다 줘요. 그 다음에 얘한테 더블유 해주고 얘한테 쉴드 해주고 나이스. 바로 타워까지 밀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잔나 캐리. 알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쉴드 마지막까지 주고 집 갑니다. 집 가서 요즘 사기템 제국의 명령, 잔나한테 엄청 좋은 템이거든요. 바로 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템은 향로를 가주시면 됩니다. 같은 팀이 에이피 개수가 많으면 흐르는 물의 지팡이를 가주는 게 좋은데 이번 판은 우리 팀이 향로 시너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향로 가줍니다. 풀까지 써야 되나? 풀은 안 써도 되고. 나이스. 잔나는 시청자분들이 근데 util 서포트들이 다 대부분 그러긴 한데 이게 탱커 서폿이나 딜 서폿은 티가 많이 나는데 util 서폿은 잠깐만요. 실수해가지고 말하다가 실수할 뻔. 그러니까 적팀이 짜증나요. 시청자분들 인정? 때려주세요. 그러니까 적팀 입장에서 잔나는 개빡칩니다. 그러니까 적팀이 더 빡쳐요. 회오리 먼저 해주시고 이렇게 때려주면은 얘가 한 대 치면 터지고 왜 안 때리냐? 때리면은 죽을 것 같았나봐요. 천천히. 진짜 룰루, 잔나, 요, 나미 이런 거 잘하면은 상대팀 입장에서 개빡친다니까. 계속 집중하고 살짝 숨어있고 숨어있는 다음에 얘 어? 잠깐만 이건 아니지. 피해야 돼요. 이 그냥, 그냥 보낼게요. 아 설마 풀을 쓰겠어? 에이 설마. 방어 없었으면 또 죽었죠? 이게 진짜 상대가 저를 엄청 노려요. 저 안 죽는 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원딜이 정화할 때는 이렇게 방어막 들어줍시다. 잠깐만요. 좀 위험한데? 나 집 한번 가고 싶은데. 자, 헤카림을 돌아서 가줄게요. 어? 피즈궁? 나이스. 이러면은 피즈 한, 아, 잠깐만요. 이거 먹어주고 쉴드 주고 회오리 해주고 W. 아, 나 때리지 마. 뒤로 넘어가서 나이스. 잠깐만요. 미드 죽었고 계속 우리 팀 계속 체크 체크해주면서 쉴드 주고 피해주고 W 가는 척 하면서 카드 빠지면 집에 다시 가서 핑 찍고 W 해주고 쉴드는 얘한테 주고 다시 앞으로 가서 회오리만 만들어주고 어, 열받게만 나 잡고 싶지 잡고 싶지 약간 이런 느낌만 계속 주면 되거든요. 미드는 어차피 저 없어도 깨기 때문에 어차피 이즈리얼 한 명밖에 안 살아있고 집에 가서 바로 메자이. 잔나의 꽃은 솔직히 메자이거든요. 그래서 메자이가 십 스택 쌓였, 쌓였을 때는 무조건 가줍니다. 그리고 십 스택이 쌓이면은 제 이동 속도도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이게 십 스택부터 이동 속도가 올라가거든요. 대신 시야장악할 때 한 번 죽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안 죽으려고 조심스럽게 와드. 진짜 사랑하는 여인에게 다가갈 때처럼 조심스럽게. 알겠죠? 이런 거 봐주고 여기 봐주고 천천히 회오리 해주고 뛰어들고 피 깎이네 봐주고 와드 해주고 이쪽에 와드 있나 없나 다 봅니다.
바람을 타고.
솔직히 흐르는 물의 지팡이가 조금 더 시청자분들이 해보시면 알겠지만 가고 싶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어, 잠깐만요. 쉴드 주고 정화를 쓰셨네. 어, 이쪽 봐줘야 되거든요. 애매하게 정신 써줘야겠다. 힐 해주고 얘한테 쉴드 주고 계속 따라갑니다. 따라가주고 힐로 넣어주고 저는 다시 빠져주고 트페 입장에선 저를 잡으려다가 죽었죠. 아, 잔나는 요렇게 알겠죠? 흐르는 물이랑 향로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진짜 잔나는 근데 레오나 같은 거 진짜 좋긴 한데 선픽하지 마세요. 레오나 선픽은 언제 하냐? 바로 언제냐? 사미라가 같은 팀에 있을 때. 어? 잔나한테 이렇게 혼나는 겁니다 그냥.